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자세히 보기에 앞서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한 율법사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의롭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고 싶어서 누가 자신의 이웃인지를 질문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하는 제사장도 레위 사람도 강도들을 만난 자를 외면하였지만 혼혈 민족이라고 멸시를 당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그의 이웃이 되어 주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사에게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결론적으로 사람은 결코 자신의 힘으로 이것을 지킬 수가 없고 스스로의 힘으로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율법사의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심과 동시에 주님 자신에 대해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거부되고 멸시를 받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강도들을 만난 자와 같이 스스로를 건져낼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죽어가던 그 율법사를 불쌍히 여기셔서 치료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우리를 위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이웃이 되어 주시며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롭고 완전한 길이 어떠한 것인지 살펴보고 주님의 생명을 힘입어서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예수님께서 이 말씀들을 하실 당시에 유대인들이 잘 따르고 있다고 주장했던 모세의 율법에서는 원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함께 출애굽기 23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4절과 5절 말씀 우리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만나거든 반드시 그것을 그에게 다시 돌려줄 것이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집 밑에 깔린 것을 보거든 그를 돕고 싶지 아니하여도 반드시 그와 함께 도울지니라.
아멘. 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고 당당하게 말했지만 사실상 그들이 믿고 따른다고 했던 모세의 율법에서는 원수를 미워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은 것을 발견하거든 그것을 반드시 찾아서 돌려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만약 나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집 밑에 깔려있는 장면을 보거든 당연히 그를 돕고 싶지 않겠지만 반드시 그와 함께 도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구약의 말씀과 다른 명령을 주신 것이 아니었고 오히려 구약과 동일한 말씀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또한 마음으로는 여전히 밉고 도와주고 싶지 않을지라도 자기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부정하고 부인하며 반드시 도우라고 말씀하신 강력한 말씀에 순종하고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함으로써 원수와 화해하고 화평하게 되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원수를 사랑하는 길이 기분이나 감정에 달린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행동의 선택과 삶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말씀에서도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말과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타난 사랑은 단순히 마음속의 감정이나 기분이나 말 표현에만 있지 아니하고 실제적인 행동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단지 우리를 마음속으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생명을 내어 주심으로써 자신의 사랑을 당당히 제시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용서하고 화평하게 하며 사랑하는 실제적인 순종의 길로 힘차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신명기 32장 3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원수 갚는 일과 보복하는 일은 내게 속하니 그들의 발이 정해진 때에 미끄러지리라. 그들의 재난의 날이 가까움으로 그들에게 닥칠 일들이 속히 일어나리라. 네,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지 말고 오히려 도와주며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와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영원토록 아무런 원수도 갚지 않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정해진 때에 모든 일을 정당하고 올바르게 처리하시고 완전하게 결론을 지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스스로 원수를 갚거나 보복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원수를 갚고 심판하는 일이 하나님께 속한 일이기 때문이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전하게 갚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대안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 사이에서 무엇인가 시비가 붙고 싸움이 생길 때 선생님이 혼내줄 터이니 너희끼리는 싸우지 말라고 말합니다. 마치 아이들이 선생님을 믿고 모든 억울하고 힘든 사정을 다 맡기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억울함과 힘든 일들을 전능하신 심판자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맡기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와 함께 구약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라고 말씀하신 경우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수기 31장 2절과 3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미디안 족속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갚으라. 그 뒤에 내가 내 백성에게로 거두어지리라 하시니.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 가운데 얼마를 무장시켜 전쟁에 보내고 그들이 미디안 족속을 대적하러 가서 미디안에게 주의 원수를 갚게 하라.
네, 하나님께서는 바알 브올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 걸려 넘어지는 함정을 두었던 미디안 족속에게 이스라엘의 원수, 주의 원수를 갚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군사를 무장시켜 전쟁을 일으켰고 미디안 족속을 대적하여 주의 원수를 갚았습니다. 또한 바알브올 사건의 주요 원인을 제공하였던 점쟁이 발람을 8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칼로 죽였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갚으시고 정의를 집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때로 자신의 원수를 갚으시고 심판을 행하실 때 이스라엘 민족을 사용하셨고 사람들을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함께 사사기 16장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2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삼손이 주를 부르며 이르되 오 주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나를 기억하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이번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들이 내 두 눈을 뺀 것을 내가 단번에 원수 갚게 하옵소서 하고는. 네, 이 말씀은 삼손의 마지막 기도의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은 육신의 정욕대로 살다가 블레셋 원수들에게 붙잡혀서 머리털이 잘리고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이 낮아지고 새롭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삼손은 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부르면서 한 번만 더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삼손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삼손이라는 불완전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시고자 하셨던 블레셋 민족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때로 어떤 한 사람, 개인을 통해서도 자신의 원수를 갚으시고 심판을 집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신명기 19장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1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을 미워하여 숨어서 그를 기다리다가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 죽도록 그를 쳐서 죽게 하고 이 도시들 중 하나로 도피하거든.
그의 도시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데려다가 피의 원수를 갚는 자의 손에 넘겨주어 그를 죽이게 할 것이니라.
네, 이 말씀은 구약시대의 살인자를 처벌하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생명은 생명으로 갚으라고 말씀하신 분이시므로 여기에서도 살인자를 죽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신명기 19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정의를 집행하는 데 있어서 동정심을 보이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생명이든 눈이든 이든 손이든 발이든 그대로 똑같이 갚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살인자에게 정의를 집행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피의 원수를 갚는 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시고 정의를 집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장로들과 사회 제도를 이용해서 원수를 갚게 하셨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사람을 통해서 원수를 갚게 하셨으며, 때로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혹은 여러 왕국들 사이의 전쟁을 통해서 정의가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의 정의와 질서를 위해서 어떤 때에는 원수를 갚도록 허용하시거나 또 어떤 때에는 원수를 갚으라고 직접적으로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모든 원수가 완전하게 갚아지고 완전한 정의가 이루어지는 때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 시간이 될 것입니다. 참으로 주님께서 속히 다시 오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원수에 대한 말씀들을 생각할 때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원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원수였던 우리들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우리 함께 로마서 5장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원수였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에 의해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화해하게 된 자로서 더욱더 그분의 생명에 의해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우리에게 진노를 집행하셔서 우리를 죽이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다. 주 예수님의 죽음을 통하여 완전한 화해를 이루셨고 주 예수님의 생명에 의하여 우리를 다가올 진노와 심판으로부터 구원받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수였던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던 사랑이었고 참으로 놀라운 용서였고 구원이었습니다. 또한 우리 함께 로마서 8장 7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아니하며 참으로 복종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네, 이 말씀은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이 또 다시 하나님과 원수되는 상태에 있게 되는 그러한 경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고 속죄를 받았으며 영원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들로서 영존하는 생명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성령님 안에서 살지 아니하고 육신적인 생각 가운데 머물게 될 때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과의 원수 상태에 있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 중 과연 얼마만큼의 시간을 성령 안에서 걷고 또 얼마만큼의 시간을 육신 안에서 걸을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육신적인 생각을 할 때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상태가 될 때마다 우리를 즉시 강력하게 처벌하시고 심판하셨다면 우리는 이미 일찍이 죽어서 이 땅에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우리를 언제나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친절로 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며 풍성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좋으신 주님을 우리가 더욱 알기 원하고 더 가까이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누가복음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과 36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오히려 너희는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며 아무것도 다시 바라지 말고 빌려주라. 그러면 너희 보상이 클 것이요 또 너희가 가장 높으신 분의 아이들이 되리니 그분께서는 감사하지 아니하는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 친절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 아버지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것 같이 너희도 긍휼을 베풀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원수들을 사랑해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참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원수를 갚으면서 더 많은 원수들을 만들어내지 말고 예상치 못한 손해와 위험을 감수하지 말고 다만 하나님께 맡기며 원수들을 사랑하는 길로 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원수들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에게 오히려 선을 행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빌려준다는 것은 결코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감사하지 아니하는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 친절하시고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들에게도 긍휼과 은혜를 베푸심으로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한 것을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와 함께 누가복음 18장 7절과 8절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자기에게 부르짖는 자들, 곧 자기의 선택받은 자들을 향해 오래 참으실지라도 그들의 원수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분께서 속히 그들의 원수를 갚아 주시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땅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당장 우리들의 원수를 갚아주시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며 오래 참으심 가운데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성도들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땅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원수들을 사랑하는 완전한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원수 갚으시는 하나님, 보상하시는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고 움직이시는 그 시간이 가장 완벽하며 하나님께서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스스로 움직이지 않을 수 있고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긴 상태에서 오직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를 향한 주님의 뜻에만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길, 사랑의 길, 순종의 길로 매일 매순간 한 걸음씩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히브리서 10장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과 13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사람은 죄들로 인해 한 희생물을 영원히 드리신 뒤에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셔서.
그 이후부터 자기 원수들이 자기 발받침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현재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우리를 위한 속죄 사역이 완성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다시 일어나실 때가 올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왕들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시는 재림의 날입니다. 13절 말씀에서는 주 예수님께서 바로 자기 원수들이 자기 발받침이 될 때까지 기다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오래 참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정확한 시간에 자리에서 일어나실 것이고 심판하실 것이며 모든 원수를 갚으시고 원수들을 짓밟으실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도 모든 원수를 갚으실 그 시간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원수를 갚으시고 자신의 소유이며 사랑하는 자녀들인 우리의 원수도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주님을 믿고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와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25절과 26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그분께서 친히 모든 원수들을 자신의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통치하시리니.
멸망받을 마지막 원수는 사망이니라.
아멘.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모든 원수들을 자신의 발 아래 두실 것이고 마지막 원수인 사망까지도 영원한 불호수에 던져버리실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선하지 아니하고 의롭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않은 것들은 하나님의 원수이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원수를 가장 두려운 영원한 불호수의 심판으로 처벌하시고 밟으시며 갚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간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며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수 갚으시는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면서 오늘도 순종하는 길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마태복음 말씀으로 오셔서 마태복음 5장 45절부터 47절까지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이들이 되리니 그분께서는 자신의 해를 악한 자들과 선한 자들 위에 떠오르게 하시고 비를 의로운 자들과 불의한 자들 위에 내려주시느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면 무슨 보상을 너희가 받겠느냐? 세리들도 바로 그 일을 하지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들에게만 문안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너희가 더 하는 것이 무엇이냐? 세리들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느냐. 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과 사람의 성품을 비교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심판의 그 시간이 오기 전까지 태양빛을 악한 자들과 선한 자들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시고 비를 의로운 자들과 불의한 자들 위에 동일하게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도 그 말씀 그대로 이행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은혜와 긍휼을 신학적 용어로 일반 은총이라고 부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건강하게 잘 살고 돈도 잘 벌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좋은 일들은 그 사람이 대단하고 훌륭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선하시기 때문에 친절과 호의를 베풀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44절과 45절 말씀과 같이 이렇게 원수들을 사랑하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악의를 품으면서 너희를 다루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러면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이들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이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높고 높은 기준을 제시하신 것인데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들이 죄인이며 스스로의 힘으로는 의롭게 될 수가 없다는 절대적인 기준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이미 은혜로 구원을 받은, 이미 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아이들이 된 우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원수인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자격이 없는 우리를 친절과 긍휼로 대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은혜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46절과 47절 말씀에서는 당시 죄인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세리들이 어떤 사랑을 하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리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고 자기 형제들에게는 무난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도들도 자기 동료들하고는 사이좋게 수익을 나눌 수 있고 악당들도 서로를 향한 어떤 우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은 하나님께서 무슨 보상을 주실 수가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도 사랑하지 아니하는 너무나 이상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자녀들은 자기를 사랑해주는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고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고 배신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세리들도 하는 사랑, 그 사랑도 하지 않는 본성에 애정이 없는 참으로 마지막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그러한 거대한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시고 또 우리 안에 살아계신 생명이신 주님만을 완전하게 따라가는 길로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우리 함께 오늘의 마지막 말씀으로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는 완전할지니라. 아멘. 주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은 하늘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완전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신 완전함은 어떤 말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라거나 어떤 중요한 일정이나 약속을 깜빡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생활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전혀 실수가 없는 완전한 사람이 된다면 그것도 정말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완전함이란 바로 원수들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것 같이 그렇게 완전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살펴보겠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완전함은 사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 안에서 생명과 권능과 사랑이 되어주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이러한 긍휼의 길, 은혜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속히 오셔서 우리의 모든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이고 놀라운 하늘의 영광으로 보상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이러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고 또 위로와 용기를 주시며 언제나 새 힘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